이거 써는 게?
저 유튜브 이번에 분량 좀 많이 나오는 거 기대해도 되나요?
아, 당연하죠. 제가 열심히 오늘 찍어보겠습니다.
예. 예. 가자, 가자. 이제 노룩으로 찍으시네요.
아, 당연하죠. 이제 제 몸, 한 몸이죠, 한 몸.
자,
사정이 있어서 물망초에 온 겁니다.
네, 사정이, 큰 사정이 있었는데 밝히지 않으실 거죠?
네.
오케이.
비밀입니다. 왜 이렇게 조금 따라주시죠? <laughs>
이제 진정을 해야 되니까 이건 아무래도 예.
진정중가요? 자.
짠.
맛있겠다. 맛있겠다. 짠, 짠, 짠. 이게 실화인가요? 아, 진짜.
치즈볼도 보여줘.
음.
아, 진짜.
어, 이거 찍어야 되는데. 밝아진 거 같지?
어, 걔 밝아졌다니까.
다들 뭐 먹고 있는지 한 번만 보여주실래요? 와, 개인주의 개쩔어 진짜.
내게 개 맛있겠지? 아니.
<laughs> 샐러드 밖에서 먹어야 되는데.
제일 불행해. 제일 맛있게 내가 갖고 온 거 밝히면 안 돼?
알겠어, 빨리 줘봐.
키스 젤리.
아이씨.
해보자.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노잼 노잼. 진짜.
빨리 해봐.
해볼게. 해봤어?
이렇게 잡아 늘려. 그리고 설탕을.
아니 이렇게.
어떻게? 야, 동시에 하자.
아.
아, 진짜 느낌 개 이상해.
갑자기 현타 와.
야, 이거 찍어, 찍어.
찍고 있어.
커플들은 조용히 해. 진짜, 진짜 현타 오는 건 누굴지 잘 생각해봐.
야, 근데 잠깐만. 안 해보면 모르는 거 아니야?
잖아요? 아니면 정하지 않았죠. 처음 실습이라 지금 이게 rack이라고 하는데 꽂혀 있는 게 튜브들이 많이 꽂혀 있는데요. 여기 간단하게 여기 위에 이름 써 있는 걸 보시게 되면은 박테리아라고 써 있는 거 있는지 잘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? 박테리아 디엔에이를 뽑아낼 거예요. 이거를 이제 지금
왜죠? 수전증이 좀 있어서.
이 손 모양 되게 신기한데?
언니 보이로그 찍는 거야? 브이로그용 찍는 거야?
브이로그용이지.
브이로그용이야?
뭐 잘하는데.
그대로 아니 그 돌리시면 이게 네, 그대로 네, 그대로 하고 돌리시면
오. 살짝 돌려서.
아, 네네, 다들 잘하시네.
뭐가요?
그 지금 전기 운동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젤이 있고 이따가 이제 와서 보시게 될 텐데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가로스 젤에다가
여기 들어가면 되죠.
그 나중에 디엔에이나 디엔에이 디엔에이를 확인할 수 있는 dye를 저희가
이제 그 사이즈 마크랑 같이 걸어가지고
가볼까요?
응, 짱 신기해.
과연 사조는
확인할 수 있는
우와, 뭐야? 뭐 왜 이렇게 높아?
뭐야?
뭐야? 뭐야?
팔십 있는 게 이게 디엔에이가 얼마나 잘 뽑혔는지 체크할 수 있는 수치거든요. 그래서 일 점 오하고 이 점 오 사이로 나오면 아, 육백까지.
육백대까지 지난번에.
마지막에 이제 전체 용액을 따는 볼륨은
보여달라고요. 그냥 떨, 떨게요 그냥.
네.
골고루.
이게 오염되면은 일반적으로는 제가 예전에는 그
펴주세요.
애썼다 애썼다.
항생제 없는 선생님들이나
딱 두 방울로 나눴다.
찢어지지 않게 잘.
키워보면은 저희가 이제 손이나 더러운 곳을 만지거나 아까 뭐
오, 섬세한 작업.
섬세한 터칭.
균주를 넣어가지고
넓게 펴요?
네, 넓게 넓게.
그런 경우는.
최대한 넓게. 아, 고기랑 다 차려놨는데 반찬이 없어가지고, 아니 반찬이래, 밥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일단 먹을게요. 의약품 합성학 수업 듣고 오겠습니다. 예방약학 수업 듣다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거 먹으면서 들으려고요. 그릭에 바나나랑 그래놀라 젠니가 구워준 거 먹겠습니다. 아이고. 김치찌개를 만들 겁니다. 완료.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배송 와서 오늘 이걸로 내려 먹어볼게요. 한 잔 더 내렸어. 브이 한 번만 해주실래요?
맞나요? 네. 잘 먹읍시다.
네.
수업 듣고 올게요. 가보자고. 네, 흔들어주세요, 여러분. 나 커밍아웃 하기까지 오래 걸렸다. <laughs> 이거 영상에 올릴게요. 하나, 둘, 셋. 아니?
아니 이거 그냥 뺄까 진짜?
우리 유튜브 출연한다.
얼굴 나오게 해달라고?
수익금 나눠주나?
아, 그건 안 돼.
그러면 좀 안
둘, 셋. 나 완전 잘 찍었어. 아, 찍어. 아, 오빠 지금 찍었어. 찍었어. 맞아?
오!